안녕하십니까, 용월아재입니다. 여러분, 제가 올겨울에요, 군자란 한 4종류 되는 군자란, 그 다음에 포기수로는 화분이 한 12개 넘었거든요. 그걸 올봄에 진짜 화려한 꽃을 보기 위해서 조금 추운데 베란다에 놓고, 밖에 베란다에 놓고 미니 하우스를 만들었잖아요. 최강 추위에 영하 15도에 그날따라 완전 세찬 바람이 불어서 뚜껑이 날아갔어요. 그래서 완전히 폭망했거든요. 그래서 군자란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근데 여차저차 해서 구입을 하고 또 무료 나눔도 얻고 지인한테 또 얻고 이래서 군자란이 5, 6포기가 됐거든요. 근데 어제 온 요 군자란이 잎이 좀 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두 포기가 왔는데요. 분갈이 하면서 하나는 그냥 심고 하나는 번식을 빨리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취해 볼 건데요. 자, 그러면 한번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군자란은 씨앗이 열리는데요. 번식이 씨앗으로 하면 파종이 돼도 5년이 넘어야 꽃을 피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번식을 해도 이렇게 여기에서 뿌리 쪽에서 새순이 이렇게 나와서 분주가 되는데요. 그게 시간이 참 오래 걸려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오늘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 새끼 작은 걸 그냥 제가 어떤 방법을 취하지 않고 이거는 그냥 분갈이를 할게요. 두 개 중에 하나만 제가 해보겠습니다. 포장을 꼼꼼히 참 잘 해오셨네요. 아, 딱 뿌리도 딱 적당하게 분갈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잘라서 잘 보내주셨네요. 군자란은 이렇게 뿌리를 잘라도요, 나중에 새 뿌리가 또 다시 나오거든요. 그리고 분갈이 할 때 이런 난 뿌리처럼 그렇기 때문에 마르거나 물렀고 이런 몰랑몰랑한 것들은 다 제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거는 엄청 싱싱하게 잘 왔습니다. 자, 먼저 조금 작은 화분에 심어 보겠는데요. <clears throat> 저는 오랫동안 식물을 키워봤지만 사교 화분 이런 데는 정말 키우다 보면 무거워서 허리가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사교 화분보다는 되도록이면은 가벼운 플라스틱 화분에 이런 군자란 같은 걸 심는데요. 군자란이 나중에 또 분갈이 할 때 뿌리가 꽉 차면요, 이게 잘 안 빠져나와요. 그래서 풀분은 이렇게 발로 차거나 손으로 퉁퉁퉁 치면 쏙 빠져나오거든요. 그게 가장 좋더라고요. 제가 군자란을 참 좋아하는데, 군자란을 키우는 목적은 물론 잎도 싱싱하지만 가장 제가 좋아하는 게 군자란 꽃이 피면은 정말 환상적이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봄에 군자란이 한꺼번에 피면 열몇 송이 펴서 엄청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나도 없어요. 다시 이제 새로 시작해야 됩니다. 흙은 군자란은 일반 바닥에 있잖아요. 그럼 조금 넣고 이렇게 심어주면 물 빠지면 어느 정도 되면 잘 커요. 그리고 봄에 꽃 지고 난 뒤에는 여름부터는 초가을까지는 계속 반 그늘에서 잘 큰다는 겁니다. 이게 햇빛 대주면 잎이 다 타거든요. 자, <laughs> 분갈이 엄청 쉽게 했어요. 하나 완성. 자, 흙은 제가 옥상에서 다 준비를 해왔거든요. 바닥에다가 뭐 상토, 플라이트, 그 다음에 퇴비거름 조금 섞어 가지고요. 이렇게 흙이 아주 부들부들하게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너무 찰져도 뿌리가 남뿌리처럼 생겼기 때문에 나중에 뿌리가 죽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건 제가 그냥 안 심고요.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왔다, 이것도 엄청 실합니다. 뿌리가 탱글탱글해요. 완전히. 근데 아직 꽃대는 안 보여요. 이렇게 군자란은 한쪽 잎이 8개 이상 되면, 그러니까 양쪽이 16개가 되면 꽃이 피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6개 정도 되네요. 이 정도 되면 필 수도 있는데, 군자란은 가을에 추위를 한 영상 4도에서 7도 사이에 추위를 한 2개월 타야 꽃봉오리가 올라오거든요. 근데 아파트에서 컸나 봐요. 이게 꽃봉오리가 아직 없어요. 자, 이걸 심기 전에 제가 어떻게 하느냐면, 이게 그냥 심으면 이 새끼가 분주가 잘 안 돼요. 이렇게 오랜 기간에 하나씩 나오는데요. 제가 자, 일단 칼로 가지고 뿌리를 열십자 방향으로 자를 건데요. 자르기 전에 소독은 필수입니다. 자, 자른 부분이 세균 감염이 제일 잘 되거든요. 과산화수소나 알코올, 소독용 알코올 이걸로 일단은 소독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저는 알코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를 칼을 깨끗이 소독을 해 주시고요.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건 실수인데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이거는 따로 심어 볼게요. 이 정도 같으면 아마 뿌리가 있기 때문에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제가 흙 속에 있는 뿌리를 지금 잘 못 봤어요. 이렇게 잘라준 거예요. 이렇게.
자, 생장점 가까이 잘랐거든요. 저도 군자란은 처음 해보는데요. 자, 이게 어떤 원리냐면 백합이나 이런 알뿌리 구근 있잖아요. 이런 구근들을 이렇게 밑부분에 열십자로 딱 잘라서 심으면 이게 번식이 엄청 잘 돼요. 물론 백합이나 히아신스 이런 것들이 자연으로 심어놔도 번식은 잘 됩니다만은 그렇게 자름으로 인해서 더 순이 빨리 나오고 많이 나와요. 자, 이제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이것도 잘린 부분이 지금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여기에 벌써 새싹이 올라오고 있네요. 제가 봤습니다. 지금 이 정도 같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지에 군자란 두 뿌리 만들었습니다. 야호! 자, 이것도 그대로 심어 볼게요. 흙이 조금 모자랐는데요. 흙은 뿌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덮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굵은 뿌리들이 밖으로 나오면 안 되거든요. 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아까 새순 나오는 거는, 자, 분갈이는 끝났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알거름을 만들었잖아요. 여러 가지 영양분이 엄청 많은 건데요. 사람으로 치면 완전 영양제예요. 종합 영양제. 그래서 이걸 4개만 딱 박아주겠습니다. 그게 이렇게. 이거는 일반 뭐 복합비료나 요소비료하고는 조금 틀리겠죠. 이거는 완효성으로 서서히 양분을 배출을 해내거든요. 복합비료나 이런 거는 그냥 이 위에 뿌리면 식물들 다 녹아서 죽습니다. 자, 제가 앞전에 염자에도 이걸 4개를 넣어놨거든요. 지금까지 괜찮더라고요. 자, 뿌리에서 최대한 멀리 4개를 넣어줬고요. 자, 분갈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원래는 어차피 꽃을 지금 못 보거든요. 무럭무럭 자라서 내년에 꼭 좀 꽃을 피우다오. 자, 여러분들 또 군자란 분갈이 할 때 전부 다 하지 마시고 초기 나와 있으면 다른 거 한 뿌리만 뜯어내서요. 열십자로 칼집 내 가지고 한번 심어 보세요. 아마 새순이 더 빨리 나온다는데 저도 이제 기다려 보는 일만 남았거든요. 자, 새순이 많이 나와서 내년에는 꽃이 많이 볼 수 있도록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